안녕하세요, 코코뷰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코코뷰티입니다.
어, 저희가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온그리디언츠의 나비꽃 추출물 에센스와 병풀 추출물 에센스인데요. 각자 일주일씩 사용해봤고요. 그 저희의 체험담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는 병풀 이 추출물 에센스를 처음 봤을 때는 처음에는 유리병인 줄 알았어요. 유리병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더라고요. 되게 두꺼운 단단한 플라스틱이어가지고 이게 좀 놀랐어요. 그래서 사용감은 처음에는 점도가 있는 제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보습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어, 점도가 있어서 좋았고, 근데 바르는 순간 느낌이 왔어요. 아, 이 제품은 점도에만 신경 쓰고 보습에는 그 신경 쓰지 않은 제품이다라는 걸 느꼈고, 이 제품의 사용감은 여러분이 아시는 soothing 젤 같은 느낌이고, 바르고 나면은 마르면은 약간 피부를 땡, 땡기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형이고요. 삼 일 사용했을 때는 좀 괜찮은 듯한 느낌이 들었고, 저는 그 여름에는 스킨만 바르는 타입이거든요. 보습이 좀 높은 스킨. 근데 이거는 이것만 바르기에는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너무 들어가지고 이거 말고도 다른 제품을 같이 썼고요. 그래서 제 총평은 보습은 높진 않지만 평소에 쓸만한 스킨? 다음으로 이 제품, 이 나비콩꽃 추출물 이것도 썼을 때 똑같은 제형이고 똑같은 느낌인데 좀 다른 게 향이 좀 다르고, 어, 한 삼 일 정도 썼을 때 좀 다르더라고요. 이건 약간 진정 느낌이 많이 났고, 얘는 뭔가 영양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저희 총평은 좀 그냥 평범한 스킨 느낌이었다.